이번 주 정치적 불확실성이 다소 누그러지고 금투세 폐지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투자 심리가 회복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관련해서 가장 주목받을 섹터는 뭐가 될까요? 세 분의 의견 확인해보죠. 반도체와 2차 전지, 2차 전지와 바이오제약, 그리고 반도체. 뭐 비슷한 의견 주셨는데 이동우 대표님은 반도체 2차 전지라고요.
네, 방금 얘기할 때는 제가 코스닥 위주의 이제 시장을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이제 금투세가 폐지가 되면서 아무래도 좀 중장기적인 자금의 성격들이 살아난다면 억눌린 투자 심리가 살아나게 되고 이번 저가 매수 기회를 통해서 봐왔던 큰 자금들이 유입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자금의 성격상으로도 중장기적인 성장성을 보고 낙폭과대한 업종에 진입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.
네.
최근 업종상 가장 불안한 흐름을 보였던 것도 이제 반도체와 2차 전지였는데요. 뭐 반도체 쪽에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일 것이고요. 2차 전지 쪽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가 단기로는 효과가 조금 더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트럼프 2기 집권과 함께 보조금과 정책이 확정이 되면 오히려 그걸 불확실성 해소로 받아들일 수 있어서 중장기적인 자금들이 조금 더 유입된다고 볼 수 있겠죠.
네. 김진 대표님도 반도체주를 주목하고 계시는데 이유를 들어볼게요.
네. 네. 이 금투세 시행이 많이 됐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가장 우려했던 게 국내 주식시장의 그 큰 손인 외국인 투자자하고요. 그 고액 투자자들의 자금 유출, 그리고 코리아 디스카운트 등이었습니다. 이것을 뒤집어 보면요, 답이 나오는데요. 금투세 폐지로 인해서 이제 수혜를 볼 가장 첫 번째 섹터는 바로 시가총액이 가장 큰 대한민국 대표 주식이 포함되어 있는 반도체 섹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저도 계속해서요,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대해서 강하게 매수 추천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. 현재 또 마침 주가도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큰 자금들이 들어오기가 유리하고요. 이미 들어오고 있는 것으로 일부 보여지고 있습니다.
네.